어디선가 또 미칠 것 같은 불면 유발자! 뿌리고 피우고 들고 켜놔도 미꾸라지처럼 살아남는 지독한 놈 모기! 단 한 마리라도, 이제 단 한 마리도 허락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대웅생명과학이 그렇게 하겠습니다. 믿음과 신뢰, 모기 싹쓸이 해충 끝장, 대웅생명과학 노벅스!
제대로 된 효과 좋으면서 믿을 수 있는 모기 퇴치기 대웅 생명과학 노벅스. 네, 그 대웅 생명과학 맞습니다. 혁명, 모기 퇴치기의 혁명이라 할 수 있는데 백문이 불여일견 직접 확인하시죠.
지금까지 이런 실험은 없었다. 사상 최초 대공개! 100여 마리의 모기를 아크릴 박스에 넣고 잠시 팔을 넣어보면 흡혈귀처럼 달라붙는 모기들. 노벅스를 작동해볼까요? LED 파장에 유인된 모기가 강력한 팬에 의해 흡입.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사라지는 모기. 세상에, 이 안에 다 모여있네요. 모기 싹쓸이 효과 확인. 이제 켜놓기만 하십시오. 대웅생명과학 노벅스를 켜놓기만 하면 윙윙 알아서 모여들고 쫙쫙 빨아들여 박멸. 다음날 왕창 죽어있던 모기를 확인하는 짜릿한 기분. 풀과 나무가 많은 단독주택에서도,
우와, 진짜 많이 잡혔네.
도심 아파트에서도,
우와.
하천이나 개울 옆 가옥에서도,
아이고, 많이도 잡혔네.
캠핑, 낚시 등 탁 트인 공간에서도,
이야, 이게 몇 마리야? 혼자 다 잡았네.
농촌 축사 등 모기가 많은 곳에서도,
아무것도 없네. 좋네.
차원이 다른 대웅생명과학의 완벽한 포집력 먼저 경험해 보십시오. 10일 무료 체험 실시. 열흘 동안 밤낮으로 사용해보고 대웅생명과학 노벅스의 압도적인 성능과 효과를 경험하지 못했다면 100% 환불 보장. 대웅생명과학 노벅스 출시기념 대파격가. 노벅스 한 세트 29,800원. 딱 10,000원 추가 시 한 세트에 한 세트를 더, 두 세트에 39,800원. 39,800원에 두 세트를 모두. 지금 구매하시는 전구매 고객께는 충전기 증정. 하나는 안방에, 다른 하나는 아이들 방에, 하나는 부모님 댁에, 하나는 자취하는 애들 집에. 잠깐!
반드시 대웅생명과학 노벅스를 확인하십시오.
괜히 대웅 생명과학이 아닙니다. 유인하고 흡입하고 가둬서 박멸하는 3단계 시스템.
차원이 다른 대웅생활과학 노벅스의 기술력. 1단계 모기가 가장 좋아하는 파장을 찾아라. 대웅생명과학이 찾은 362 나노미터 실현을 위해 3개, 3개를 더! 총 6개의 LED 램프를 장착! 사방팔방에서 미친듯이 몰려드는 초강력 유인! 숨어있던 놈들까지도 모기는 기본, 벌레란 벌레는 환장을 하고 달려드는 초강력 유인! 2단계 흡입은 강력하게! 토네이도 덕트 기술로 순간 강력 흡입! 고깃집에 사용하는 덕트 시스템! 1800 RPM 채용! 블랙홀처럼 쫙쫙! 순간 강력 흡입! 0.3mg의 먼지 같은 모기는 근처만 가도 쫙! 3단계 사살은 확실하게! 빠져나갈 수 없는 블랙홀 락킹 시스템! 도망칠래야 도망칠 수가 없다! 빠져나갈 수 없는 블랙홀 락킹 시스템에서 모집과 동시에 대내 바람으로 건조하여 사살 박멸! 화학성분, 화상이 걱정된다고요? 아이들 방도 안심하고!
아이들 때문에 훈증기나 화학 제품은 좀 꺼려졌는데 이건 안심이 돼요.
트렌디한 심플 홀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조용한 소음 설계, 무드등 기능으로 더욱 아늑하고 편안한 밤. 떨어지고 날리고 화상까지 깔끔하게, 나이 드신 분들도 안전하게.
요게 진짜 모기 씨를 말리나 봐. 이거 켜놓은 다음부터는 정말 편하고 조용하게 잘 자.
USB 커넥터 보조 배터리로 오케이! 모기와 벌레가 많은 낚시터에서도, 캠핑, 낚시 등 탁 트인 공간에서도, 초강력 강제순환 방식으로 야외에서도 오케이!
캠핑이나 낚시할 때 모기, 나방 많이 물잖아요. 근데 이거 하나만 설치하면은 모기가 싹 없어져요.
아, 요즘 모기 때문에 정말 자다 깨다 자다 깨다 계속 반복하는데, 야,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하네요. 어쩜 모기 한 마리까지 다 잡는지 역시 대웅 노벅스네요.
음식물 때문에 화학성분이나 독성물질을 뿌릴 수 없는 주방, 냄새, 위생이 제일인 음식점이나 업소에서도, 모기는 물론 온갖 벌레들이 많은 농어촌, 축사에서도 24시간 하루 종일 켜놔도 하루 50원 절전형으로 경제적.
첫째, 강력하다.
차원이 다른 대웅 생명과학의 완벽한 포집력.
362 나노미터 6개의 LED로 더 강력하게 화끈하게 유인하고 토네이도 덕트 기술의 순간 강력 흡입 기술로 더 쫙쫙 빨아들이고 빠져나갈 수 없는 블랙홀 락킹 시스템으로 더욱 확실한 사살. 다음날 왕창 죽어있는 모기를 확인하는 짜릿한 기분. 탁탁 털기만 하면 깨끗하게.
둘째, 안전하다. 대웅 생명과학의 안심설계, 안전기능.
치우고 날리고 번거로움 NO! 화학제품 화재 걱정 NO! 전기코드 NO! 냄새 없이 소음 걱정 없이 안심! 대웅생명과학이라 한 번 더 안심!
셋째, 경제적이다. 대웅 생명과학의 초절전 설계.
24시간 하루 종일 켜놔도 하루 50원 절전형으로 경제적! 한 번 구입으로 10년, 20년 계속 사용하는 반영구적 상품! 이동과 휴대도 간편! 집안 여기에서 저기로 옮겨 다니며 모기 잡고 모기와 벌레가 많은 캠핑, 낚시 등 탁 트인 공간에서도 노벅스 한 세트 29,800원. 딱 10,000원 추가 시 한 세트에 한 세트를 더! 두 세트에 39,800원. 39,800원에 두 세트를 모두! 지금 구매하시는 전구매 고객께는 충전기 증정 10일 무료 체험 실시. 열흘 동안 밤낮으로 사용해보고 대웅생명과학 노벅스의 압도적인 성능과 효과를 경험하지 못했다면 100% 환불 보장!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